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36장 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시야 왕이 죽은 후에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의 통치를 끝으로 남유다의 멸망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아하스는 요시야의 넷째 아들로 23살에 유다의 17번째 왕이 되어 3개월을 다스리는데 그는 애굽 왕 느고에 의하여 폐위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요시야의 둘째 아들 여호야김이 25세에 유다의 18번째 왕이 되어 11년간 통치합니다. 성경은 그를 평가하기를 5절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합니다. 애굽 왕 느고는 그의 이름을 여호야김으로 바꾸었고 유다는 애굽에 조공을 바쳐야 했습니다. 애굽이 갈그미스 전투에서 바벨론에게 패하게 되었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를 치러 올라옵니다. 느부갓네살은 친애굽 정책을 펼쳤던 여호야김을 쇠사슬로 묶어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여호와의 전에 있었던 기구들을 바벨론의 신당에 갖다 둡니다. 이렇게 여호야김의 시대는 끝이 나고 여호야김의 아들인 여호야긴이 8살에 유다의 19번째 왕이 되어 3개월을 다스립니다. 열왕기하 24장 8절에서는 여호야긴이 왕이 된 나이를 18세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10절을 보면 느부갓네살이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여호와의 전에 귀한 그릇들도 모두 가져갔으며 열왕기하 24장 9절에 의하면 여호야긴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유다의 마지막 왕은 여호야긴의 삼촌인 시드기야가 21살에 유다의 마지막 20번째 왕이 되어 11년간 통치합니다. 시드기야 역시 성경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선지자 예레미야의 말씀도 듣지 않았고 마음을 굳게 하였고 겸손하지 않았다. 여호와께 돌아오지 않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왕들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돌아오지 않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14절 이후에 보면 제사장의 어른들과 백성들도 크게 범죄하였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그들의 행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방의 가증한 일들을 따라 우상을 섬겼고 성전을 더럽혔으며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신들을 비웃고 말씀을 멸시하고 선지자를 욕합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보내시며 기회를 주셨지만 그들은 그 기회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이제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회복할 시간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이용하셨고 시드기야 9년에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포위하였고 11년에는 예루살렘이 함락되었습니다. 마음이 강팍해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불순종함으로 포로로 끌려갔으며 나라는 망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이루어졌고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셨던 70년의 안식 후에 고레스 칙령에 의하여 성전을 짓기 위하여 유다로 돌아오는 백성들의 회복을 말하며 역대하의 말씀이 끝이 나고 있습니다. 역대기에 흐르는 역사를 보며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는데요. 그 당시 성경의 인물이 나였다면 어땠을까를 생각해 봅니다. 아마 나도 이들과 별로 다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며 다짐을 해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시 또 다시 또 기회를 주시며 회복하시기를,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큐티의 안목 애청자 여러분, 역대기에 흐르는 주제를 다시 가슴에 새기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를 찾으면 나도 너희를 찾고 여호와를 버리면 나도 너희를 버리겠다. 이 말씀은 공식입니다. 이 공식은 벌 주기 위한 공식이 아닌 우리를 축복하기 위한 공식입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찾기만 한다면 결코 버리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결심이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여호와를 찾고 찾을 때 기이한 도우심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형통이 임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다시의 기회를 놓쳐 남유다가 멸망하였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 멸망이 올까 무섭습니다. 우리의 삶에 돌아오라 말씀하시며 기회를 주시는 말씀에 반응할 수 있는 귀와 부드러운 마음을 부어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우상을 제거하여 하나님이 거하시는 정결한 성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진노 후에 완전한 멸망이 아니라 다시 소망을 주시며 회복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를 찾을 때 기이한 도우심으로 형통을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